명덕역 초역세권 아파트 최고 7천만 원 혜택으로 쏩니다. 24년 10월에서 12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대봉 서한 이다음이 그 주인공입니다. 서한건설 53년 1호선 명덕역과 3호선 건들바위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명당입니다. 피트니스 센터, 국공립 어린이집, 커뮤니티 센터도 좋습니다. 반월당 동성로 생활권으로 대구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명덕역 이편한 세상과는 약 시세 2억 원 차이가 나는 가성비 좋은 아파트. 84A 타입은 방이 최대 4개까지 나옵니다. 넓은 팬트리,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. 지금 이사 계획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 대표번호 1666-998.